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추석 연휴를 하루 앞둔 지난 이일 오후 경찰이 무리하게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을 수갑을 채워 전격 체포하면서 많은 국민들 사이에 충격과 분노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저질 좌익정권 아래서 중국 공산당식 공안통치가 본격화하고 있다는 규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인 국민의힘은 이진숙 위원장을 체포해 구금한 서울 영등포경찰서를 삼 일 항의 방문하고 이번 체포영장을 신청한 경찰 관계자, 경찰의 신청을 받아들여 법원에 체포영장을 청구한 검사, 이런 무리한 체포영장을 발부한 판사를 모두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취재 결과 현재 서울 영등포경찰서장은 지지환 서장, 이번 체포영장을 청구한 검사는 서울 남부지검 이형우 검사, 이번 체포영장을 발부한 판사는 서울 남부지법 이현지 판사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동호 변호사는 이형우 검사와 이현지 판사 이름이 명기된 이진숙 위원장 체포영장 사본을 공개하면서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에 대한 인권침해적 체포영장을 발부한 판사의 이름도 현지란다면서 현지들이 아주 작정하고 나라를 말아먹는 중인가라고 지적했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와 신동욱 수석최고위원, 국회 법사위 야당 간사인 나경원 의원, 조배숙 국민의힘 사법정의 수호 및 독재저지 특별위원장 등은 삼 일 서울 영등포경찰서를 항의 방문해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영등포경찰서 항의 방문 후 기자들과 만나 체포영장을 신청하면서 불출석 사유서가 제출됐다는 사실을 숨기고 불출석 사유서도 기록에 첨부하지 않았다면 이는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범죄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심각한 수사기록 조작 사건이라면서 이 사건이 이재명 정권의 몰락을 앞당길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경찰은 이진숙 위원장에게 여섯 차례 출석을 요구했으나 응하지 않아 이일 자택 인근에서 공직선거법 및 국가공무원법 위반 등 혐의로 체포됐다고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지난달 이십칠일 예정된 출석을 이진숙 위원장이 국회 필리버스터로 불가피하게 불출석했고 변호인을 통해 사유서를 제출했다면서 경찰이 이를 누락한 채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영등포경찰서를 항의 방문한 국민의힘 대표단은 이진숙 위원장 체포영장의 불출석 사유서 첨부 여부 확인을 여러 차례 요구했으나 지지환 서울 영등포경찰서장은 수사 상황이라며 말할 수 없다고 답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진숙 위원장 체포와 관련해 경찰과 검사, 판사를 상대로 모두 고발장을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영등포경찰서 항의 방문에 앞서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서도 추석 연휴 직전에 절대 존엄인 김현지를 보호하기 위해 벌인 희대 수사기록 조작 사건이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을 즉시 석방해야 한다. 은밀히 진행한 체포영장 신청작전은 성공했을지 모르지만 수사기록 조작 사건은 만천하에 들통났다고 비판했습니다. 장 대표는 만약 경찰이 체포영장을 신청할 때도 그 사실을 쏙 뺀 것이라면 이것은 심각한 범죄라면서 수사기록에 버젓이 불출석 사유서까지 첨부되어 있었는데도 검사가 체포영장을 청구하고 판사가 영장을 발부한 것이라면 이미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은 완전히 무너진 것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박성훈 국민의힘 수석대변인도 경찰의 이진숙 위원장 체포 목적을 김현지 논란 물타기라고 지적했습니다. 박성훈 수석대변인은 일당 독재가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준 사례이자 독재와 공포정치의 역사적 한 장면이라면서 이재명 대통령의 심기를 건드리면 감옥에 가는 나라, 민주당의 반기를 들면 탄압받는 나라, 대한민국이 부인할 수 없는 독재국가의 길로 들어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우파 성향 유튜브에 출연해 발언한 것이 문제라면 공직자로서 정치적 중립 의무를 대놓고 위반해온 임은정 검사장 등도 동일하게 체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는 또 학력은커녕 국적조차 불분명한 최고존엄 김현지 비서관 논란이 커지자 추석 밥상 민심을 뒤집기 위해 경찰을 움직여 무리한 체포로 여론을 덮으려 하지만 국민은 바보가 아니다라면서 독재 권력의 끝은 늘 국민의 심판이었고 정권의 몰락이었음을 명심하라고 경고했습니다. 또 장동혁 대표와 마찬가지로 판사 출신인 나경원 의원은 경찰의 영장 신청도 검찰의 영장 청구도 법원의 영장 발부도 전혀 납득되지 않는다면서 만약 방통위 폐지법에 대한 국회 본회의 필리버스터가 진행 중이라 국회 출석을 이유로 불출석한다는 내용의 사유서가 체포영장 신청 시 첨부되어 있는데도 영장 발부를 용인한 것이라면 경찰과 검찰, 법원 삼각 체포조가 공동으로 이진숙 위원장을 부당 체포한 것과 다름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영등포경찰서의 자체 판단으로 검찰과 법원이 움직였을 리 없을 것이다. 누구의 지시인가? 국민들의 추석 밥상에 이재명 정권 최고 존엄인 김현지가 올라가니 이진숙으로 메뉴 바꿔치기 한 건가? 온갖 변명으로 검찰 조사에 불응하고 재판을 지연했던 이재명 대통령은 왜 수갑 채워 즉시 체포하지 않았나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정권 공안통치의 서곡이다. 이러한 만행은 반드시 역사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면서 부당한 불법 체포를 중단하고 즉시 이진숙 위원장을 석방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앞서 이진숙 위원장 체포 직후에도 다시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려서 기어이 공안정국으로 가는 것인가? 억지 사유로 수사대상 삼더니 뻔히 알 수 있는 사유로 미리 알리고 출석을 하지 못했는데 이를 이유로 강제 체포를 해? 억지도 이런 억지가 없고 탄압도 이런 탄압이 없다. 도대체 누가 시킨 것인가? 경찰이 자체 판단했을까? 민주당 세력이 고발하고 수사 권력이 정치수사에 정치적 반대자를 제거하는 삼박자가 완성됐다. 검찰을 해체하고 경찰을 비대화해 수사 권력을 장악하더니 판사까지 마음대로 갈아 끼워 유죄 판결문을 찍어내려 한다면서 이 폭주를 막지 않으면 누구라도 제이, 제삼의 이진숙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이진숙 위원장 측은 경찰의 체포가 불법 구금이라면서 삼 일 법원에 체포 적부심사를 청구했습니다. 체포 적부심사는 사 일 오후 세 시 이번 체포영장을 발부한 서울 남부지법에서 진행될 예정인데 아마 체포 적부심사는 담당 판사가 체포영장을 발부한 판사와는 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지금 법원의 상당수 판사가 이미 좌경화되어 있고 좌익 정권에 알아서 굴종하는 그런 판사들이 많고, 특히 서울 남부지법에는 서울 서부지법과 마찬가지로 그런 성향의 판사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서 이번에 이 체포 적부심사를 담당할 판사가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결론을 낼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소한의 법적 판단을 갖춘 그리고 양식을 갖춘 판사라면 당연히 이 체포적부심사에서 체포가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해야 하는 게 맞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 대한민국 법원, 요즘 대한민국 판사들을 보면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짓들을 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함부로 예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한편 이동호 변호사는 오늘 이진숙 방통위원장 체포영장 사본을 공개했습니다. 이동호 변호사가 공개한 체포영장 사본에 따르면 이번 체포영장을 신청한 곳은 당연히 서울 영등포경찰서입니다. 그리고 영등포경찰서가 신청한 체포영장을 토대로 법원에 체포영장을 청구한 검사는 서울 남부지검의 이형우 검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체포영장을 발부한 판사는 서울 남부지법의 이현지 판사로 그렇게 명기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영장 발부한 판사는 여자 판사로 보입니다. 또 체포영장에 이 체포영장을 발부하는 이유로는 피의자, 즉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이 정당한 이유 없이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아니할 우려가 있다. 이런 이유로 체포영장을 발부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참 황당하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정당한 이유 없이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았다도 아니고 응하지 아니할 우려가 있다면서 바로 하루 전까지 장관급 고위공직자였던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체포영장을 일개 경찰서에서 신청하고 또 그걸 검사가 청구하고 그걸 해당 관할 법원 서울 남부지법 판사가 발부한 것입니다. 이동호 변호사는 이번 체포영장 사본을 공개하면서 다음과 같이 코멘트했습니다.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에 대한 인권 침해적 체포영장을 발부한 판사 이름도 현지란다. 현지가 현지를 구한 겐가? 현지들이 아주 작정하고 나라를 말아먹는 중인가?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현지들이란 것은 하나는 이재명 정권의 최고 존엄이란 말까지 나오는 김현지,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 총무비서관 하다가 최근에 국회 출석 요구를 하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갑자기 인사를 해서 제일 부속실장으로 옮겼다는 의혹이 농후한 김현지 부속실장, 또 한 명은 이번 이진숙 방통위원장 체포영장을 발부한 서울 남부지법의 이현지란 여자 판사, 그렇게 두 명의 현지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동호 변호사는 이어서 사람들이 경찰, 검찰만 보는데 진짜 심각한 문제는 법원에 있다는 말이다. 지금은 그나마 대법관들이 버텨주고 있으나 민주당 소원대로 대법관 대폭 증원되고 시간 좀 흘러 팔십이 년생 김지영 계열 꼴페미 좌파 여판, 그러니까 여자 판사들이랑 우리법인지 북쪽법인지 출신 개딸 판사들의 법원이 장악되는 건 시간 문제일 듯. 판세는 지난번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다시피 판사 세자 끼자의 약자가 바로 판세입니다.
그들은 사법부 독립, 그까지 돈 안 되고 자리 안 되는 원칙엔 별 관심 없을 테고 민주당이 주구장창 집권하는 데 도움 주는 대가로 법원장 되고 대법관 되는 거에만 관심 있을 듯이라면서 피에스로 이게 나의 망상, 헛소리, 넋두리로 끝나길 제발 바라는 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동호 변호사가 망상이나 헛소리, 넋두리로 끝나길 바란다 이렇게 했지만 법원 돌아가는 꼴, 판사들 하는 짓들을 보면 지금 점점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그런 우려가 대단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법치주의는 이미 죽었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또 이진숙 방통위원장과 함께 방통위 부위원장으로 일했던 부장판사 출신의 김태규 변호사는 이번 체포영장 집행을 이건 광기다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김태규 변호사는 이자들이 미쳤고 세상 역시 미쳐서 돌아간다. 위원장님 일은 가급적 언급을 자제하려 했는데 이자들이 금도를 넘어섰다고 지적했습니다. 여기에서 김태규 변호사가 말하는 위원장님이란 것은 본인이 방통위 부위원장을 할 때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위원장으로 바로 방통위의 일, 이인자 상하관계였기 때문에 그렇게 이 위원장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 변호사는 이어서 건국 후 팔십 년 쌓아 이룬 자유와 민주주의가 권력의 악귀들에 의해 순식간에 무너졌다. 독재로 나라를 날로 해먹겠다는 야심을 굳이 숨기지도 않는다면서 위원장님이 좌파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집단이라고 말한 것이 이번 처사로 증명된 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추석 전이다. 그리도 서둘러야 될 이유가 뭔가? 추석 밥상에 이진숙을 올리려 한 이유가 궁금하다. 경찰이 주구되길 마다 않고 법원과 검찰이 스스로 종되기를 청한다면서 대한민국에 거대한 암운이 드리운다고 우려했습니다. 여러분, 이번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 전격 체포는 정말로 심각하고 중대한 문제입니다. 그동안 나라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뭐 별 생각이 없던 국민들 중에도 이건 아니다라고 지금 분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이재명 정권 출범에 상당한 도움을 줬던 일부 변절자들, 예를 들어 정규재, 이병태 이런 사람들까지도 이번 이진숙 방통위원장 체포에 대해서는 이재명 정권과 그 하수인들을 비난하고 나선 그런 상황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정권의 이진숙 위원장 무리한 체포가 과연 어떻게 돌아갈지, 그리고 어떤 부메랑으로 갈지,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우리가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